자, 이번 시간에는요, 임상신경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요, 척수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또한 말초신경을 분류하고 설명하고 뇌신경을 구분하면서 그것들을 설명하겠습니다. 또한 척수신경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지, 그리고 피부 분절과 근육 분절은 어떻게 나누어지는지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척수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척수의 시작은요, 큰 구멍 밖 숨뇌 아래쪽 부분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척수는요, 허리뼈 1번, 2번 위치에서 척수 원뿔이 되어서 끝이 나게 되죠. 자, 끝나는 지점 원뿔 부분에서는요, 신경뿌리가 다발 모양으로 흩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말총이라고 우리는 설명을 합니다. 자, 이런 척수는요, 척수에서부터 척수신경이 빠져나가는데 그 빠져나가는 위치에 따라서 척수를 구분을 합니다. 목신경이 빠져나가는 것을 목분절, 목부분, 척수의 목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목 부분은 C1에서 8번까지 8개의 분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등 부분은 T1에서 12번, T12까지 12개, 그리고 허리 부분은요, L1에서 L5까지 5개, 그리고 엉치 부분도 S1에서 5까지 5개, 꼬리 부분은요, 하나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러한 척수신경은요, 앞으로 빠져나가는 앞뿌리가 있고요. 자, 뒤에서 감각을 입력받는 자, 뒷뿌리 부분이 합쳐져서 척수신경이 되어집니다. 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요, 우리가 척수의 가로 단면을 보시게 되면은요, 자, 중심부는 회색질이 되고 그리고 가쪽은 백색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그림에서는요, 이 중심부의 회색질이 나비 모양인 것 같기도 하고요, 또는 H 모양자처럼 구성이 되어져 있기도 합니다. 자, 이 가운데 있는 H 모양의 이 회색질은요, 바로 신경세포체들이 집단적으로 모여 있는 것이죠.
자, 이 모양을 보면은요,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바로 앞쪽 뿔이라고 하고요. 가쪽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가쪽 뿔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뒷뿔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목분절에서의 모양과 등분절, 그 다음에 허리분절, 엉치분절에서의 모양이 각각 조금씩 다르게 됩니다. 자, 먼저 앞뿔을 한번 볼까요? 회색질의 앞뿔. 자, 운동신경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그 세포에서부터 신경섬유들이 뻗어나가서 앞뿔에서 뻗어나가는 앞뿌리가 됩니다. 운동과 자율신경세포의 섬유들이 세포가 앞뿔에 모여있고 이 섬유가 앞뿌리를 통해서 빠져나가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가쪽 뿔에는요, 자율신경세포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가쪽 뿔이 위치하는 것은요, T1에서 L2와 그 다음에 S2에서 S4 같은 경우에는 가쪽 뿔이 있지만 다른 영역에서는 가쪽 뿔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율신경세포체가 거기에만 존재하는 것이죠. T1에서 L2까지는요, 교감신경의 세포체가 가쪽 뿔에 위치하고요. S2에서 S4는요, 부교감신경의 세포체가 바로 가쪽 뿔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뒤쪽 뿔입니다. 감각신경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이 감각신경세포 부분인데, 자, 뒷부리를 통해서 감각신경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연접을 이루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H 모양의 회색질 주변 부분이 바로 가쪽의 백색질 부분이 되죠. 앞쪽, 가쪽, 그리고 뒤쪽에 섬유 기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섬유 기둥은요, 축삭이나 가지돌기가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오름로와 내림신경로입니다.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앞 섬유 기둥, 그리고 가쪽 섬유 기둥, 뒷섬유 기둥으로 그렇게 구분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척수는 도대체 어떤 기능을 하는 것일까요? 척수는요, 아까 앞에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피부 반사라든지 무릎 반사와 같은 이러한 단순한 형태의 중개 반응인 반사 중추를 형성하게 됩니다. 자, 이 반사 중추로서의 역할을 하려면은요, 반사화를 형성해야 되는데, 우리 무릎 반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순한 형태의 반사화를 형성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는요, 보행 중추가 바로 척수에 있습니다. 자, 이 척수에 존재하는 보행 중추를 중추 유형 발생기라고 하는데요.
우리 금방 태어난 아이들 있죠. 이 아이들도 바닥에다가 발을 닿게 한 상태로 이렇게 튀겨보면, 자, 걷는 반응이 원시적인 형태로 나타나는데 그것이 바로 중추유형 발생기가 존재하는 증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척수는요, 운동과 감각의 전도로로서의 기능을 담당을 합니다. 자, 이 운동과 감각의 전도로는요, 중추와 말초를 연결하는 상행과 하행 전도로의 역할을 담당을 하는 것이죠. 먼저 첫 번째 반사중추를 한번 볼까요? 자, 척수에서는요, spinal reflex, 바로 척수 반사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이 척수 반사는요, 반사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요. 자, 피부의 감각 수용기나 또는 자, 근육에 있는 감각 수용기 있죠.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감각이 입력이 되면, 자, 이것은요, 감각신경이 들어가게 됩니다. 감각신경은 항상 중추 쪽으로 들어가는 반응이죠. 그래서 들신경이라고 하는데요. 자, 들신경을 통해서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척수라고 하는 중추에 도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척수는요, 단순한 형태의 반사를 주관하죠. 자, 그래서 운동신경, 움직임을 유도하기 때문에 운동신경인데 이거는 중추에서 나가기 때문에 날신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효과기, 근육에 작용을 하여서 자, 회피하는, 우리가 통증 자극을 주면 피하게 되죠. 회피 반사가 나타나거나 또는 힘줄을 치게 될 때는 어떻게 해요? 근육이 수축하면서 운동이 나타나는데 그런 깊은 힘줄 반사와 같은 것들은 모두 다 척수가 중개하는 반사 반응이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요, 보행 중추입니다. 척수에는 중추 유형 발생기라 그래서 반사 중추보다 조금 더 복잡하게 신경세포들이 얽혀져 있는 거죠. 자, 이 보행의 중추는요, 규칙적인 감각의 입력이나 중추의 명령이 없이도 내부적인 율동적인 패턴 출력을 만들어내는 신경 회로망입니다. 자, 보행에서 율동적인 움직임을 주기 위해 주기적인 운동의 명령을 만드는 신경 회로가 되는 거죠. 자, 걷기에서 보면 팔, 다리에 있는 여러 근육들 그룹이 반복적으로 작용하고 교대적이면서 협조적인 근육 수축 반응을 나타내잖아요. 자, 이러한 것들은 중추 유형 발생기에서 주관을 합니다. 하지만 이 중추 유형 발생기 자체만으로 보행을 완벽하게 조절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대뇌 겉질의 통제를 받아서 더 정확하고 필요한 그 타이밍에 적절한 보행 반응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척수의 기능을 보시면은요, 척수는 감각과 운동의 전도로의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
자, 먼저 오름신경로를 봅시다. 그림에서 지금 붉게 표시된 영역은 모두 말초에서부터 감각을 입력받아서 척수를 통해서 우리가 대뇌 쪽으로 향해가는 오름신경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말초의 수용기는요, 감각을 감지하게 되죠. 자, 이것은 들신경 섬유를 통해서 뒷뿌리를 향해서 유입이 되게 됩니다. 자, 뒷뿌리를 통해서 척수로 들어간 이 감각은요, 오름신경로, 우리 그림에서는요, 뒤기둥, 우리가 뒤기둥이나 또 가쪽에 있는 붉은색 영역이 있죠. 그게 가쪽 섬유 기둥인데요. 자, 이런 기둥들을 통해서 중간에 있는 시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거쳐서 대뇌 겉질에 있는 감각 영역으로 감각이 유입되게 됩니다. 자, 오름신경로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척수에 있는 대표적인 오름신경로 첫 번째 뒷섬유 기둥입니다. 자, 이 뒷섬유 기둥에는요, 널판 다발 부분과 쐐기 다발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널판 다발은요, 다리의 고유감각, 그리고 분별적인 촉각, 압각, 진동 감각을 감지해가지고 자, 올라가는 길이 됩니다. 널판 다발이. 자, 이것이 숨뇌에 가면은요, 널판 다발 핵이라고 해서 신경세포체가 모인 곳에 가서 연접을 한번 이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뇌 쪽으로 향해서 가게 되겠죠. 자, 그리고 쐐기 다발은요, 팔에 있는 고유감각과 가벼운 촉각, 압각, 진동 감각을 감지를 하고 역시 숨뇌의 쐐기 다발 핵에서 연접을 이루고 시상을 거쳐서 대뇌 겉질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요, 모두 다 위치각과 분별적인 촉각, 압각, 진동 감각을 전달하는 의식적인 감각에 해당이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척수 소뇌로예요. 척수 소뇌로는 들어봤다, 그쵸? 자, 뒤 척수 소뇌로와 척수 소뇌로가, 앞 척수 소뇌로가 있습니다. 자, 이 척수 소뇌로는요, 고유 감각 수용기, 고유 감각 수용기라고 하는 것은 근육이라든지 이런 운동과 관련된 감각들을 우리가 설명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거기에서 들어오는 근육의 긴장도 변화, 근육의 길이 변화, 자, 이런 것들에 대한 감각 자극을 수용하는 자, 신경들이죠. 자, 이것은요, 어디로 들어가냐 하면 소뇌로 들어가서 정착합니다. 물론 소뇌를 거쳐서 대뇌 영역으로 들어가기도 하지만요. 자, 이러한 고유 감각은요, 우리가 의식할 수 없어요. 만약에 감각이요, 자, 말초에서 척수를 거쳐서 시상을 거쳐서 대뇌로 들어간다. 자, 이런 감각들은 우리가 위치가 어딘지 그리고 어떤 종류의 감각인지 우리가 수의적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척수 소뇌로와 같이 바로 소뇌로 들어가는 감각들은요, 소뇌를 거쳐서 퍼져나가는 감각들은 우리가 의식할 수 없는 상태로 무의식적으로 전달이 되고 무의식적으로 운동 반응을 야기시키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는요, 척수 시상로가 있습니다. 척수에서 시작해서 시상까지 바로 전달이 되어지는데요. 앞척수 시상과 가쪽 척수 시상로가 있죠. 자, 이것은 촉각, 압각, 앞척수 시상로는 촉각과 압각을 전달하고요. 그 다음에 가쪽 척수 시상로는 통각과 온도 감각을 전달하는데 모두 시상의 배쪽 핵에 가서 연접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기능을 담당하는 것들이 되겠죠. 자, 오름신경로는요, 운동 감각이든 그리고 인체 피부나 관절에서 느껴지는 감각이든 모든 감각 성분들을 전달하는 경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요, 척수의 내림신경로가 있습니다. 내림신경로는요, 대뇌에서 만들어진 명령들을 아래쪽에 있는 척수와 말초 쪽으로 전달하는 신경로가 되죠. 자, 대뇌 겉질의 1차 운동 영역에서 시작해가지고요, 척수까지 내려오고 척수에서 또 앞뿔에 있는 운동신경핵과 연접을 이루게 됩니다. 자, 이런 경로가 하나 있고요. 자, 우리는 이것이 어디에서 시작되는가에 따라서 피라미드로와 바깥 피라미드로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척수는요, 운동 명령을 말초 쪽으로 내려보내는데 척수를 거쳐 가게 됩니다. 자, 대뇌 겉질의 1차 운동 영역, 이마엽이죠. 자, 이곳에서부터 척수를 거쳐 말초에 있는 효과기 근육까지 운동 명령이 내려가는 것과 또 1차 운동 영역 이외 영역뿐만 아니라 겉질 밑 영역에서 시작해서 척수를 거쳐 말초까지 운동 명령이 내려가죠. 자, 이러한 경로를 우리는 크게 피라미드로와 바깥 피라미드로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피라미드로는요, 대뇌 겉질의 1차 운동 영역에서 시작해서 자, 숨뇌에서 교차한 후에 척수의 앞쪽 뿔까지 내려가는 경로를 피라미드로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에는 가쪽 겉질 척수로와 앞겉질 척수로가 있습니다. 자, 이 겉질 척수로는 모두 다 숨뇌에서 교차를 하는데요. 가쪽 겉질 척수로가 교차해서 넘어가는 경로가 됩니다. 약 85% 정도가 교차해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가쪽 겉질 척수로를 형성하고요.
교차하지 않고 바로 내려가는 경로는 앞겉질 척수로 또는 안쪽 겉질 척수로라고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내려가는 경로입니다. 자, 이들은 목이와 뼈대 근육의 수의적인 운동을 조절해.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경로는 바로 이 피라미드로가 되는 것이지요. 자, 두 번째로는요, 바깥 피라미드로가 있습니다. 여기에는요, 올리브 척수로, 적색 핵 척수로, 안뜰 척수로, 그물 척수로, 자, 덮개 척수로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 앞쪽에 나와 있는 올리브, 적색핵, 안뜰핵, 그물체, 또 덮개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시작하는 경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들은요, 자, 모두 다 척수의 앞쪽 뿔에 정지할 수도 있고요, 가쪽 뿔에 정지할 수도 있는데 올리브 척수로는 뼈대 근육의 운동 활성을 조절해요. 자, 그런데 바깥 피라미드로는 의식적으로 조절되는 것이 아니라 자, 반사적이고 또 무의식적으로 조절되는 그러한 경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적색핵 척수로는요, 자세 및 근장력을 조절하고요. 안뜰 척수로는 근장력 및 신체 균형을 조절합니다. 그 다음에 그물체 척수로는요, 반사운동 및 자율 기능을 조절하고요. 덮개 척수로는 시각, 청각에 대한 머리와 목 그리고 팔을 조절하는 무의식적인 조절 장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척수가 절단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자, 반사 반응에도 문제가 생길 테고요. 그 다음에 감각과 그리고 운동을 전달하는 데도 문제가 생길 겁니다. 또 보행에도 여러 가지 장애를 가져오게 되겠죠. 자, 대표적으로 척수가 손상된 증후군, 척수 절단을 보면은요, 팔다리 마비나 하반신 마비, 그리고 척수 쇼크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 척수의 퇴행성 질환으로 나타나는 손상 증후군에는 근위축성 가쪽 경화증이나 회색질 척수염, 우리가 소아마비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척수에서 발생하는 퇴행성 질환입니다. 또 선천성으로 척수의 순환에 문제가 생기는 척수 물구멍증 같은 경우에도 척수의 손상을 야기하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요, 말초신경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까요? 자, 말초신경은요, 몸신경과 자율신경으로 우리는 구분해 볼 수 있어요. 자, 몸신경은요, 척수신경과 뇌신경으로 구분을 하죠. 자, 이 척수신경은요, 31쌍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뇌신경은 12쌍, 쌍이라는 말은 양쪽으로 나온다는 개념이죠. 그리고 자율신경도 말초신경인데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는 뇌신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뇌신경은요, 뇌에서 시작된 말초신경입니다. 12쌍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표에서 보는 것처럼요, 1번 뇌신경은 후각신경이죠. 2번 뇌신경은 시각, 3번은 눈돌림, 4번은요 도르래 신경이 됩니다. 그리고 5번은요 3차 신경이에요. 6번은 갓돌림 신경, 7번은 얼굴신경, 그리고 8번은 속귀신경, 그리고 9번은 혀인두신경, 10번은 미주신경, 11번은 더부신경, 12번은 혀 밑신경이 됩니다. 모든 기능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신경해부학 시간에 잘 배워두셨죠? 자, 이러한 뇌신경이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1번, 2번 뇌신경은 대뇌인 앞뇌 부분에서 시작이 되어지고요. 3번부터 12번 뇌신경은요, 뇌줄기에서 시작이 되어집니다. 뇌줄기 중에서 중간뇌에서 시작되는 뇌신경은요, 3번, 4번 뇌신경 핵이 거기에 위치해 있고요. 다리 내에서는 5번부터 8번 뇌신경 핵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숨뇌는요, 9번부터 12번 뇌신경 핵이 위치해 있죠. 자, 이 12개의 신경 중에서 순수한 감각성 신경은요, 후각신경, 시각신경, 속귀신경이 여기에 해당되고요. 자, 순수한 운동성 신경은요, 눈돌림신경과 도르래신경, 갓돌림신경, 더부신경, 혀밑신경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감각과 운동이 함께 섞여 있는 것을 혼합신경이라고 하죠. 3차 신경과 얼굴신경, 혀인두신경, 미주신경은 혼합신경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뇌신경에는요, 부교감신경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눈돌림신경과 얼굴신경, 혀인두신경, 미주신경은 부교감신경 섬유가 포함된 뇌신경이 됩니다. 자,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은요, 이 12개의 뇌신경 중에서 도르래신경만 유일하게 교차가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뇌줄기의 뒤에서 나오는 신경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척수신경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요? 척수신경은요, 31쌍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뇌신경에서는요, 순수한 운동, 순수한 감각도 있었고 혼합도 있었잖아요. 근데 척수신경은 운동신경섬유와 감각신경섬유가 모두 다 합해져서 신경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척수신경이라고 하면 모두 혼합성 신경에 들어가겠죠. 자, 목신경 몇 개? 8쌍. 아까 목분절이 8개 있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빠져나오는 신경도 좌우 8쌍이 되고요. 가슴신경은 12쌍, 허리신경은 5쌍, 그리고 엉치신경 5쌍, 꼬리신경은 한 쌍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이 척수신경은요, 앞가지와 뒤가지가 있어요. 뒤가지는 이제 벽 쪽으로 이렇게 가서 피부라든지 벽을 타고 이렇게 지배를 하지만, 앞가지는 앞으로 내려오면서 여러 가지 신경이 얽혀가지고 신경얼기라는 것을 만들어냅니다.
자, 목 부분의 앞가지들이 만든 신경얼기를 목신경얼기라고 하는데요. C1번에서부터 4번의 앞가지가 얽혀서 목신경 얼기를 형성을 합니다. 우리 가로막 신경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우리 가로막을 지배하는 것인데요. 자, 이것은 C3번에서 4번 그리고 5번도 일부 관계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요. 팔신경 얼기는 C5번에서부터 T1번의 그 앞가지가 얽혀서 신경 얼기를, 팔신경 얼기를 만듭니다. 팔신경 얼기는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뻗어나가는 가지가 겨드랑신경, 정중신경, 근육 피부신경, 노신경과 자신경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가슴신경이 있죠. T1번부터 12번. 자, 11쌍은 갈비뼈 사이를 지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갈비 사이신경이라고 하고, 맨 마지막 것은 어때요? 갈비 밑을 지나가기 때문에 갈비 밑신경이라고 하는데, 자, 유일하게 이 가슴신경은 신경얼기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허리신경얼기입니다. L1에서 L4까지의 가지가 형성하는 것인데, 여기에서 나오는 신경은 넙다리 신경이나 폐쇄신경 같은 것이 있고요. 엉치신경얼기는 L5에서 S4까지의 가지인데, 자, 궁둥신경, 이것은 나중에 정강신경과 온종아리 신경으로 갈라지고요. 위, 아래 볼기신경과 음부신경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큰 신경은 무엇인가요? 바로 궁둥신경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봅시다. C1을 제외한 척수신경은요, 피부 분절을 형성하고 또한 근육으로 유입되면서 근육을 조절하는 근육 분절도 형성하게 됩니다. 먼저 피부 분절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것은 우리가 말초 신경의 손상을 가늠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확인하는 부분이죠. 자, 중요한 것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합니다. 자, C5번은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자, C5번이 피부를 지배하는 영역을 우리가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어깨부터 노 쪽 팔꿈치 앞 오목 쪽으로 이렇게 연결되고요. 자, C6번은 어떻습니까? 엄지손가락 쪽이죠. 자, C7번이 지배하는 것은요, 가운데 손가락 쪽입니다. 그리고 C8번은 어때요? 새끼손가락 부분. 그리고 T1은요, 좌쪽 팔꿈치 앞 오목 쪽입니다. 자, 앞뒤 그림을 여러분들이 같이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L2는요, 앞쪽 넙다리 중간, 그 다음에 L3는요, 앞쪽 넙다리 융기 부분, 그리고 L4는요, 안쪽 복사뼈, 그리고 L5는요, 발등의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영역이고요. S1은 가쪽 발꿈치 부분이 여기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근육 분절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각각의 이 척수신경들은요, 근육들을 지배하게 되는데요. 단독으로 하나의 근육을 지배하는 경우는 사실 좀 드뭅니다. 그래서 신경 두세 개 또는 서너 개가 얽혀서 자, 근육들을 지배하게 되는데요. C5번 같은 경우에는 팔굽관절 굽힌근과 어깨관절 벌린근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C6번은요, 손목관절 폄근과 팔굽관절 굽힌근에 작용을 하게 되죠. 그리고 C7번도 팔굽관절 폄근, 그리고 손목 굽힌근에 작용을 하고요. C8번도 손가락의 굽힌근, 엄지 폄에도 작용을 하게 됩니다. T1은요, 자, 손의 내재근뿐만 아니라 손가락을 벌리는 근육에도 작용을 하는 거죠. 자, L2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L2는요, 엉덩관절 굽힌근, 그리고 L3는 무릎관절 폄근, 그리고 L4는요, 발등 굽힘에 작용을 하고요. L5는 엄지발가락을 펴는 것에, 그리고 S1은요, 발바닥 굽힘과 발목의 가쪽 번짐, 엉덩관절 폄근에 모두 작용하고, S2는요, 무릎 굽힘 근육에 작용합니다. 사실 피부 분절과 근육 분절은 이 신경계통뿐만이 아니라 근골격 계통에서 우리가 평가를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고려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꼭 머릿속에 담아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율신경을 볼까요? 자율신경의 최고 중추는 사인에 있는 시상하부가 됩니다. 자, 이 시상하부가 자율신경계 전체를 통제하고 조절한다고 보면 되고요. 자, 그 중에서 교감신경의 핵들, 세포체들이 위치한 것을 설명해 보면 T1부터 L2 부분에 이 자율신경인 교감신경의 세포 핵이 위치해 있고요. 거기서부터 어떻게 해요? 말초로 척수신경에 같이 포함되어서 나오게 됩니다. 자, 부교감신경 같은 경우에는요, 엉치신경 2번부터 4번에 포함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뇌신경 3번, 7번, 9번, 10번에도 부교감 신경섬유가 같이 포함된 형태를 띠게 되는 것이죠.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우리는 이번 시간 학습을 통하여서 척수의 구조를 살펴보았죠. 그리고 척수가 어떻게 분절이 나누어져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말초신경을 분류했고요. 또 그 말초신경 중에서 뇌신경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또 척수신경은 어떻게 구분하고 구성이 되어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또한 척수신경이 형성하고 있는 피부 분절과 그리고 근육 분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모두 공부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